오늘은 박잎으로 쌈을 만들 거예요. 호박잎 쌈만 먹어봤는데 검색해보니 박잎을 쪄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소나무를 뒤덮은 이게 다 박넝쿨이거든요. 작고 여린 잎만 따줍니다. 호박잎은 뒷면이 좀 까칠한데 얘는 앞뒤가 다 보들보들 부드러워요. 잘 씻어서 찜기에 오 분 쪄줍니다. 그냥 쌈장이랑 먹어도 맛있겠지만 저는 육식동물이니까 우삼겹 두부조림이랑 먹을 거예요. 양념장 만들면서 자꾸 옆을 보는 이유가 냉장고에 두부조림 레시피를 붙여놔서 그래요. 진짜 황금 레시피인데 특별히 공개할게요. 궁금해서 그 자리에서 한 입 싸먹고 멈출 수 없어서 선채로 다섯 개나 싸먹었어요. 정신 차리고 다시 세팅해봅니다. 박잎은 호박잎과 비슷한 듯 다른 듯 너무 맛있었어요. 퉁이의 텃밭 요리 시골생활 궁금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